자, 31번 가서 보죠. Fx가 저렇다 라고 했네요. 자, 그리고 FA가 0이라는 사실하고요. 자, 그 다음에 FB가 0이다 라는 얘기는 자, 무슨 뜻일까요? A를 집어넣으면 0이 돼요. Fx가. 자, fx가 지금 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10인데요. A를 집어넣으면 0이 돼요. B를 집어넣으면 0이 돼요. 라는 얘기는 결국 이 fx가 x-a라는 인수와 x-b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죠. 전개를 해보면요. X제곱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x가 되고 플러스 ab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우리 여기 7값이 바로 a 플러스 b가 되겠네요. 자, 이제 a 플러스 b 값이 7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니, 자, 이제 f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합니다. 즉 f7을 구하라고 합니다. 7을 대입하시면 되겠죠. 7, 7에 49, 마이너스 49, 마이너스 10 하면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